함으로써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게 되었지요.
응. 조금, 조금.
다윗은 지금이 자신이 나서야 할 때인지를 여호와께 묻게 되죠.
헤헤이. 자, 받아. 컵 대세요. 컵 대. 컵 갖다 대.
하나님, 나 다윗이 유다로 돌아가도 됩니까?
컵 여기다. 여기다 대세요. 컵. 여기다 대세요. 됐죠? 먹으세요.
좋다. 올라가거라. 그러면 내가 어느 성으로 가야 합니까?
또?
헤브론으로 가거라.
더 줄까? 대. 대. 더 줄게.
그래서 다윗은 자기 가족과 부하들 모두를 데리고 헤브론으로 갔지요.
대세요. 됐다. 먹으세요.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헤브론으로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의 왕으로 삼았어요.
컵 버리세요. 다 먹었으면. 됐어요. 바이 하고 오세요.
다윗은 길르앗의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장사 지냈다는 말을 듣고 그들에게 전가를 보냈어요. 여러분이 왕에게 충성하는 마음으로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거기 책 있죠? 책 보세요. 재영이 책 보세요. 그거는 어른들 책이야. 재영이 책 어디 있어?
여러분이 행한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갚아주시기 원하며 나도 여러분의 선한 일에 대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재영이 책. 재영이 책 여기 있네? 재영이 책. 네.
여러분의 왕 사울은 죽었습니다.
그거 재영이 책 아닌데.
유다 사람들은 나를 자기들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할머니 책 가져갈게. 응. 재영이 책이야. 책 봐, 그래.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반 동안 유다의 왕으로 통치했고 북쪽 이스라엘은 사울의 군대 총사령관이었던 아브넬 장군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에서 그를 왕으로 삼았어요.
응.
어느 날 아브넬 장군은 이스보셋의 일부 병력을 데리고 마하나임에서 기브온으로 갔어요.
거기는 여는 거 아니에요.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그런데 기브온 연못가에서 다윗의 일부 병력을 이끌고 나온 요압 장군과 연못 이편과 저편에서 서로 마주보고 앉게 되었지요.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말했어요. 우리 양편에서 젊은 군인들을 뽑아 서로 칼싸움을 시켜보는 것이 어떤가? 좋다! 요압은 대답했어요. 그들은 양편에서 각각 12명씩 뽑아 세워 서로의 머리를 붙잡고 칼로 상대편의 옆구리를 찔렀어요.
응? 자, 응.
이렇게 해서 양군 사이에는 치열한 싸움이 시작이 되었고 결국 아브넬의 이스라엘군이 요압의 다윗군에게 쫓겨가는 신세가 되었지요.
안 읽어. 자, 이거? 음, 손. 뭐야?
요압의 형제 아사헬은 노루처럼 빨리 뛸 수 있었기 때문에 도망가는 아브넬을 끈질기게 쫓아갔어요.
발. 아이, 잘하네.
도망가는 아브넬은 뒤를 돌아보며 네가 요압의 형제 아사헬이냐?
코가 어딨나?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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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손.
그렇다. 내가 아사헬이다. 너는 나를 쫓는 일을 그만두고 다른 사람을 쫓아가 그가 가진 것을 빼앗아라.
그 뭐야? 발도 있구나. 발,
싫다. 끝까지 너를 쫓을 것이다. 나를 쫓는 일을 중단하라.
발, 손.
너는 어째서 내가 너를 죽이게끔 하느냐?
근손이고, 손, 그치?
만일 내가 너를 죽인다면 내가 어떻게 너의 형 요압과 만날 수 있겠느냐?
<laughs> 음.
그래도 아사헬이 계속 쫓아오므로 아브넬은 자기 창 뒤쪽 끝으로 아사헬의 배를 찔렀어요. 아사헬은 곧 땅에 떨어져 쓰러져 죽었지요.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을 추적하면서 기브온 광야 길가에 기아 맞은편 암마산에 도착했을 때 아브넬의 군대는 그 산 꼭대기에 모여 있었어요.
그 뭐야? 달. 어이구, 어디 가세요? 이거 클리너 빼고 가야죠. 어디 달 있어? 달? 저 바깥에 달 있죠?
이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쳤어요.
어디 보자. 아, 진짜 달 있네.
우리가 계속 칼로 서로를 죽여야 하느냐?
재영이 좋아하는 달. 오, 달.
너는 어째서 비참한 결과를 내다보지 못하느냐?
반달이네, 진짜. 낮에 나온 반달.
우리는 다 같은 동족이다. 네가 언제 네 부하들에게 우리를 더 이상 추격하지 말라고 명령하겠느냐?
와. 거기서도 보여요? 저기서도 보이죠?
나 요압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지만 네가 싸움을 거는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아침에 벌써 돌아갔을 것이고 이렇게 너희를 추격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와, 맞아. 달. 와, 밖에 눈이 많이 왔다. 네, 멋있다. 재영아, 이거 치워야지.
그런 후 요압이 나팔을 불자 그의 부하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군을 추격하지 않았고 그들은 다시 싸우지 않았지요.
이거 치워야죠. 발도 많고. 이거 뭐야?
그날 밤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은 요단강을 건넌 다음 밤새도록 걸어서 다음날 아침에 마하나임에 도착했고 360명의 병사가 전사했어요.
재영, 이거 뭐야? 어? 뭐? 뭐? 마가 뭐야? 마.
어?
요압과 그의 부하들도 돌아와 인원을 점검했는데 아사헬 외에 19명이 전사했지요. 요압과 그의 부하들은 아사헬의 시체를 베들레헴으로 메고 가서 장사한 다음 밤새도록 걸어서 새벽에 헤브론에 도착했어요.
아, 십자가. 십자가야. 십자가. 우리를 살리는 십자가.
사울의 집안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다윗의 추종자들 사이에 전쟁이 오랫동안 계속되자 다윗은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었지요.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죠? 이리 오세요. 꽃. 성경책. 성경책 거기 있어요? 어디? 성경책 거기 있구나.
하나님 아버지,
또 있어?
오래전 하나님으로부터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다윗, 오랜 세월을 인내와 기다림 속에서 또 그 기다림 끝에 사울의 죽음으로 왕위에 오를 시기가 되었는데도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그의 추종자 아브넬로 인해 또 다른 인내의 세월을 보내는 다윗을 봅니다.
그건 찬송가나? 햄송. 잘 노세요. 네, 잘했어요. 조심. 어어. 방석.
그 가운데 그의 부하들의 어리석은 전쟁 게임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도 여러 모양의 시련과 아픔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방석. 거기다 깔아? 거기다 깔아. 아이고, 예쁘네. 잘하네. 방석 깔으세요. 잘했어. 자, 이렇게 하자. 됐죠?
그럼에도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힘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방석. 또 방석.
예수님 때문에 순간순간을 견딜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가져가. 방석. 그렇지, 또 깔자. 주세요. 됐다. 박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잘했어요. 박수 해야지.
아멘.
왜? 아, 거긴 안 해도 돼? 그러면 다시 갖다 놓으세요. 자, 거기 올라가려고? 올라가. 아이고, 조심. 아이고, 거기 올라갔어요? 조심해요. 넘어져요. 그치? 밑에 보세요. 밑에.
아유, 잘 내려오네. 또 올라가네. 넘어져요. 조심. 밑에 보세요. 밑에 보고. 그렇지. 응. 성공! 잘했어요. 갖다 놔. 갖다 놓으세요. 그렇지.